믿어볼까? 가벼운 워밍업이다.
이 자식 반갑다. 우리 숙작 복사 좀 하자. 어이쿠.
이겼다고
이제 갈게요. 아니! 아이, 치사하게 마커스끼리 싸우는데 일로 갈게. 아니다, 아니다. 아, 애매한데? 근데 로지가 이미 내 구라핑에 찍어버렸어.
누군가가 있습니다.
으쌰, 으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신뢰도 급상승. 우리 팀한테. 마커스 심상치 않다.
있는지
못 잡는데요. 아, 그래. 실비야, 너가 한번 해봐라.
가벼운 워밍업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되겠다. 우리 기세 보니까 심상치 않아. 정찰서로 가죠.
뛰어다니기 적당하고 약해 보이는
반갑다, 이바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때, 마커스? 훌륭하잖아.
나약한 길목을 조심해라.
쉴 틈 없다. 너희들 안 오면 나 혼자 박을 거야.
이겠다고.
진짜 박으면 어떡해요? 아, 무슨 소리야. 이게 잘하는 거임, 마커스는.
건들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약한 놈은 죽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커스 캐리요.
선명한 붉은색.
안돼, 나 아직 못쓴 미스릴이 있어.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시켜야겠다. 아! 가죽 어디 갔어?
전장이 활성화됐어.
곤란한데? 기달 기달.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 되는 거야.
절대 싸우지 마. 입어야 되는데.
약해 보이지? 제대로 실력을 보여봐. 한눈 팔지 마.
2대1을 뜬다는 마인드.
워밍업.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이건 안 되네. 아, 이거 내가 정신 똑바로 차렸으면 이겼을 텐데. 아, 근데 얘들 싸우면은 위클 못 가는데. 그리고 얘들 좀 세.
그냥 지나가려고?
갔어야 됐다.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아, 가면 끊기는데.
돈 앞에 서 있지 마라.
셋 다 그냥 다 같이 탔어야 됐는데.
나약한 놈이 죽는다. 해주지.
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냥 지나가려고?
망.
키오스크에서 크레딧.
이래서 바보야 마커스가. 야, 그래도 어떻게
그냥 지나가려고?
여기서 그냥 다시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
졸음운전은 위험하니까.
어쩔 수 없네. 둘이 쉬어야지.
그냥 지나가려고?
벌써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강한 타이밍에 어떻게 한 팀을 안 만날 수가 있냐? 이건 좀 억울하다.
경계를 늦추지
아, 여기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뛰면 되지 않나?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안 된다. <laughs> 깨비. 아니 뭐 근데 탈출하려면은 1분 넘게 써야 되니까 10점과 1분을 바꿨다? 뭐 나쁘지 않아. 1분을 더 소중하게 쓰면 되지. 아! 잠깐만! 1픽 탱 고정됐다. 아, 누르는 거 깜빡했네? 아니 근데 이 조합에는 탱크 하기 정말 싫은걸? 그냥 수화하는 게 나을 듯? 탱커 하는 것도 탱커 나름이지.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앞라인 깡패야.
느껴봐요. 그냥 지나가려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요.
붙어 붙어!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려 살려.
숲에서 녹슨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너희 근데 그거 있어? 싸워도 되는 거지? 난 되는데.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저들을 지키고 있어요.
아니 왜 시체를 갈고 있어 얘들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뒤에 괴물이 따라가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기울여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야. 휩쓸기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지나가려고 좋았겠어요.
대환단.
특별한 재료잖아.
이거는 수화 먹어야죠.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탱커는 대환단 먹으면 안 되는데 수화는 부르저니까. 그래, 하나씩 먹을까?
이런 곳에서 바라보는 바다네요.
사이좋게? 어? 내가 안 버티면은 앞에서 누가 버텨줘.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가이드북을 읽어두길 잘했어요.
제가 버텨야죠.
반격 시작이에요.
하, 위크렘 진짜 야무지다. 커브 도는 거.
다른 곳으로 갈까요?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식기 전에
빨리빨리 찍습니다.
쉬어야겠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캬, 맛있겠다. 여기서 모리 들어가자.
바다에
유키가 야무지게 혼자 튀네.
있어요.
한 팀 설마 아래로 갔나 일로? 아, 워프 탔나 보다. 근데 상대팀엔 쇼이치가 있다. 이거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는 소리임. 쇼이치? 절대 방심하지 마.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아, 이러면 시야 따야 되는데. 잘 튀네 이놈들.
숲에서 목숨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내가
아이, 비켜봐! 우리 팀이 안 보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한 팀인가? 한 팀은 유키 혼자 살아서 탈출 키트 산 거 같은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마지막 한심만 설치하고 너희의 생명. 시작이에요. 만들어요.
아니, 이걸 물리네? 까비. 항상 쇼이치가 있으면 조심해야 돼. 아니 그냥 뭐 쇼이치 하나로 뒷라인 다 붕괴되네. 이거 어때?
아, 진철머리가 나.
어이구, 1+1이
어딜 가는
1+2야? 잡고 싶은데?
새 금지 구역이
저거 잡으면 삽출인데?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보호자의 상태는 매우 그냥 해봤다.
어? 너 좀 위험해 보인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음악은 안 나오나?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승리의 공식이야. 탐색하고
망겜. 할배요? 해보기 전에 죽어가지고 모르겠음.
뭐든 나오기만 해봐.
아니 저기서 합류를 갑자기 해버리네?
내 말 들려? 다시 실험을 시작할 거야.
뭐야! 전판 그놈들이잖아!
를 다 써서.
내가 문제였나? 행복해 보인다? 좋아 보여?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도로 이기겠다고?
응?
도망칠 수 없는 정도로 이기겠다고?
온스킬이요. 알아야 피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전장이 활성화됐어.
도망칠 수 없는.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캐리오.
특수 재료를 얻었네.
그러네. 아이 전판 범인 딱 나왔네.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
저 두 놈 아니요? 칼라 무죄. 저 유키는 게다가 아까 쌍검이었는데 갑자기 양손검으로 바꿔왔는데 양손검도 살짝 하자가 있는 검체죠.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통으로 먹나?
차라리 쌍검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유키. 검체가 구려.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죽은 거냐?
제가 도네.
아, 근데 받기도 뭐한 게, 아, 이거 애매하다 참. 졌네. 아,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천천히 하면 아디나한테 안 되고, 우리 팀 다니엘, 칼라 둘 다 힘 빠져서.
반짝반짝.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laughs> 좋았다.
잠깐 기다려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돌소아야 골랐는데 이런 식으로 무난하게 여기까지 왔다? 이거 미래가 기대되는데? 팀원 고열빵 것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왔다 여기까지.
다들 이러려고 여기 모인 거야.
절대 잡어! 레녹스는 이런 구도 못 도망가치지. 그래서 구려. 탱커들은 이런 상황에서 도망을 칠 수 있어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
아야꺼. 공주님 키워야지.
선물해도 되겠는걸요?
갚을게. 그럼 되잖아. 나 근데 템 찍고 싶어. 나 데려가.
예쁜 불꽃이 만들 수 있겠어요.
공주님 무서워. 이게 안 넘어져?
같이 있어요.
어? 설마? 어?
제대로 된 구경도 못했네요.
나 때문인가? 아니 이 판 레전드 판인데 이거 계속했으면. 위팀 할까?
우리 매장에도 있어요.
좀 위험한 팀이긴 한데.
거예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생각했나요? 부드럽진 않을 거예요. 걸렸던 풀의 내면도 생각보다 일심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일심
이런 딜러라 미안해.
덜 모였는.
야, 뭐야, 이득 많이 본 거 같은데? 강등 보호라서? 미안해. 나는 16점밖에 안 잃었어.
곧 운석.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그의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도발 맞았나 보네.
고개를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천천히 해볼까 다시 우리?
물놀이 시간인가요?
멘탈 잡어.
갈게요.
제일 나간 건 나 같지만 멘탈 잡어. 우리 할 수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으면 좋겠네요.
존맛이야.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음식. 아, 그래. 좀 나눠 먹자 우리. 너무 혼자 먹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우리 팀 다 야무졌는데? 특히 니키가 어떻게 버텼는지 난 모르겠음.
같은 곳이에요.
너무 무난한 거 아니야 게임이? 자이르 있으면 버스트도 빨라서 그냥 먹을 텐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
이런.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이런. 어? 와, 겁나 빠르긴 하다.
불량건
어디 따라오고 싶어.
각오라고. 못할 추억을 만들어요.
살려야 한다.
각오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러면은 위클 버프만 뺏기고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나는 다리가 아프네요.
뭐 야무지게 먹었으니까 이득이죠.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내가 믿지 못했다. 그 <laughs> 자이르의 버스트를. 겁나 빠르네.
병식씨 개같이 순방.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이야.
너무 상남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억까 당하러 왔는데 이거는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쟤들이? 바로 니키한테 고정 당해버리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내가 2명 진입만 막으면 되는 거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나갈 순 없.
현우야, 너 너무 살짝 빨리 왔는데? 좀만 천천히 오지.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그럼 2등인데. 괜히
행운을 빌게.
보안 콘솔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기웃됐다가 죽었네? 냅뒀으면은 2등 했을 수도 있는데.
사망 전투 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막판에 좋은 팀원들 만나서 강등 면했네. Good. 아니, 수화를 하면 할수록 다른 험체 하는 게 손해 같아.
포브스 선정 1등 했을 때 기분 좋아지는 실험체 1위.
내 실험체 폭에서. 지금 내 좋아하는 픽. 셀라, 덴마, 수아, 칼라? 지금 요 정도인데. 수아가 제일 좋은 듯? 훨씬? 아, 띠아도 있구나. 띠아. 5 중에. 독보적으로. 나머지는 조합을 좀 많이 타는 듯.
병식, 지금 내 뒤에 강도가 총을 겨누고 있는데 병식 씨가 방종을 하면 총으로 쏴버린대. 나 살려줄 수 있어?
다음부턴 못 보겠네. 투입에 얼마 남았어? 어차피 쓸데 없잖아 이제.